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씨지엔트리 창유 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그 low polygon을 만드는 그 방법 중에서 Decimation Master라는 기능을 통해서 복잡한 형태의 그 low polygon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래는 여기 그 Z plugin에 보시면은요, 이 Decimation Master라고 있는데, 원래 Decimation Master는 low polygon을 제작을 하기보다는 그 high polygon 데이터가 너무 무거워서 그 high polygon의 그 polygon이 뭐 예를 들어서 일억 개가 넘어가면 베이킹 할 때도 이제 굉장히 버벅거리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거의 원본의 형태에 가깝게 polygon만 다시 좀 줄여주는 기능으로 원래는 썼습니다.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해서 큰 덩어리들만 지금 묘사될 정도의 어, 사이즈면은 충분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한 팔백 정도로 낮춰보고요. 그 다음에 적용을 한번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여기 그 Dynamesh 적용되어 있으니까 마스크 빈 캔버스 들어가면 재적용하겠죠. 자, 계산이 되고 있고요. 자, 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Decimation Master 적용하실 때 이런 식으로 그 polygon에 대한 부분들 디테일 있잖아요. 평평한 부분 말고, 자, 평평한 부분 말고 이렇게 도돌도돌한 부분이 많으면, 자, 이런 부분 그 각도까지 다 계산하기 때문에 좀 면이 꼬일 때가 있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polygon 줄여보시면은요, 아까 전처럼 그렇게 면이 깨지는 부분들은 발생하지 않죠. 자, 이것도 그 한 가지 노하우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놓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Decimation Master 통해서 low polygon 제작하는 거는 여기서 조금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low polygon 다른 방법으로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